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Newcity 교리문답 37번을 함께 이야기 나눠볼 거예요. 기대하면서 들어가 볼까요? 은혜로우신 하나님, 성령님을 보내셔서 우리 마음에 함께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성령님을 통해 예수님을 더 많이 보여주시고 우리를 다듬어가 주심을 기억하며 더욱 예수님 닮아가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Newcity 교리문답 37번입니다. 성령은 우리를 어떻게 도우십니까? 성령은 우리 죄를 깨닫게 하시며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도록 도우십니다. 여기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요. 선생님은 무엇을 하는 사람인가요? 선생님은 수업을 계획하고 가르쳐 주시는 분입니다. 부모님은 무엇을 하는 사람인가요? 우리를 사랑으로 길러주시고 보살펴 주시고 맛있는 밥과 깨끗한 옷으로 아껴주시는 분입니다. 그럼 축구 감독은 무엇을 하는 사람인가요? 팀이 이길 수 있도록 축구 기술을 알려주고 작전을 계획하는 사람이지요. 이렇게 그 사람이 하는 행동, 마땅히 해야 할 것을 역할이라고 해요. 우리는 다양한 역할을 책임있게 해내시는 분들 덕분에 도움을 많이 받고 있고, 우리도 자녀로서, 학생으로서 역할이 있답니다. 그렇다면 성령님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말씀 상자들을 열어보면서 하나씩 알아볼까요? 내 아버지께서 나의 이름으로 보내실 진리의 성령이신 보혜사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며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다. 진리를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시는 성령님이십니다. 보혜사는 보살피며 은혜를 주시는 분인 성령님의 또 다른 이름이에요. 내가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나에 관해 증언할 것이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려주시는 성령님이십니다.
그분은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이 잘못 생각한 것들을 책망하실 것이다. 그분은 사람들이 나를 믿지 않은 것이 바로 죄라는 것을 말해 주실 것이며 우리 죄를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이십니다.
자매님들이 고백하겠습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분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인도하시는 성령님이십니다. 예수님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분의 영이 여러분 안에 살아계시면 여러분 안에 계신 그분의 영으로서 여러분의 죽을 몸도 살리실 것입니다. 생명을 주시는 성령님이십니다. 성령께서는 우리의 약함을 도와주십니다. 우리는 무엇을 기도해야 하는지도 모르지만 성령께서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간절함으로 우리를 위해 중보기도를 하십니다. 기도 중에 도우시는 성령님이십니다. 이렇게 성령 하나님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게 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도록 돕는데 아주 중요한 핵심적인 역할을 하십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신뢰하기로 한 순간 우리 안에 거하시며 일하십니다. 우리를 도와 죄를 깨닫게 하시고 예수님에 대해 더 많이 이해하며 예수님을 더욱 닮아가도록 도우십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글을 써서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위해 싸울 수 있도록 준비시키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멀어지도록 하는 마귀와 싸우기 위해 어떻게 자신을 준비해야 하는지 말이죠. Newcity 스토리 하나님의 전신갑주.
우리에게 간절히 도움을 요청하는 친구가 있다.
누군데요?
지금 바로 영상통화로 연결해보겠다.
안녕하세요. 전 소희예요. 안녕, 소희야.
안녕, 소희야.
제가 요즘 너무 이상해요. 자꾸 교회도 가기 싫고, 전도도 하기 싫고, 짜증만 나고.
저 좀 도와주세요.
우선 왜 하나님과 멀어지게 됐는지 그 과정을 살펴봐야 할 것 같아요.
맞아. 지난 일을 떠올리며 진짜 원인을 파악한 후에
딱 맞는 해결 방안을 찾아야 할 것 같아요.
좋았어. 일단 소희의 과거를 들여다보자.
아, 다 그렸다. 효린아, 어때? 나 잘 그렸지?
어디 보자. 뭐야. <laughs> 내 동생도 이 정도는 그리겠다.
마음속에 분노, 미움, 짜증의 불화살을 쏴야지. <laughs> 다시는 너랑 놀지 않을 거야. 절교야, 절교. 미워. 흥!
소희야, 우리 다음 주에 학교 앞에서 전도를 가려고 하는데 같이 가자.
네.
<laughs> 그럼 다음 주에 보자.
전도?
학교 앞에서 전도하면 안 믿는 친구들이 놀릴 거야. 바보라고. <laughs> 창피함, 두려움, 놀림으로 마음을 채워줄게.
아, 싫어, 싫어, 싫어. 교회도 전도도 싫어. 너 쉬는 시간에도 공부하는 거야?
아까 수업 시간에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어서 다시 보는 거야.
역시 공부 잘하는 이유가 있었어. 얘가 또 1등 할 거야. 잘난 척도 할걸. 시기, 질투, 미움을 채워보자. <laughs> 소희야, 공부 못하도록 방해해, 방해해. 뭐야, 이제 그만하고 그만 공부하고 우리 나가서 놀자, 응? 아, 빨리 일어나, 응? 아, 공부 좀 그만해.
소희에게 이런 일들이 있었군.
악한 아귀 당이가 소희의 마음을 장악했어.
맞아. 하나님을 따르지 못하도록 계속 공격하고 있었던 거야.
으이씨, 아기 당이 정말 나쁘다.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악한 사탄들과의 싸움을 영적 전쟁이라고 한다.
소희가 치열한 영적 전쟁을 하고 있었네.
이제 어떻게 하지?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뭐가 필요할까?
무기! 게임에서도 무기가 많아야 승리할 수 있거든.
맞아. 내가 예전에 말씀에서도 봤어. 나 바울은 에베소 교회의 교인들에게 전합니다. 마귀의 계략에 대적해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십시오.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의의 가슴바지를 붙이고 평화의 복음의 신을 신고 모든 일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것으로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없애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십시오. 그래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좋아, 소희가 이 말씀을 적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자.
오케이!
오케이.
예조 특수부대 출발!
특수부대 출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예조 특수부대 파이팅!
우와, 예조 특수부대다.
갑자기 와서 놀랐지? 오늘 아침부터 소희 너랑 함께 기도를 하려고.
소희야, 이렇게 기도해보자.
소희야, 이렇게 기도해보자. 하나님, 머리에 구원의 투구를 쓰게 해주세요.
그리고 마음에 의의 가슴바지를 붙이게 해주세요.
세상에 다른 신은 없어요. 오직 예수님만 진리예요. 진리의 허리띠를 띠게 해주세요.
또 성령의 검을 들고 악한 아귀 당위가 공격할 때마다 무찌르게 해주세요.
믿음의 방패로 죄짓는 모든 유혹을 막도록 도와주세요.
마지막으로 발에는 복음의 예비한 신발을 신고 놀이동산 키즈 카페가 아닌 교회로 발걸음이 향하게 해주세요.
우와, 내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잘 입으면 사탄이 나를 절대 공격하지 못하는구나.
맞아.
맞아.
오늘도 문제 해결 완료! <laughs> 아, 이제 다시 본부로 출해야겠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모두들 수고 많았다. 너희들도 혹시 이번 문제를 해결하면서 깨달은 게 있나?
아, 네. 사실 소희의 모습이 제 모습이었어요. 성경 말씀은 뒤로 하고 사탄이 게임하자 게임하자라고 속삭이면 매일 넘어갔거든요.
저도 스마트폰만 하고 싶은 유혹에 매일 사탄에게 졌어요.
저도 매일 짜증, 미움, 나쁜 마음 들 때 믿음의 방패를 사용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이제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도요.
저희도요.
또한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성령으로 기도하라고 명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기도를 힘들어할 것을 아셔서 하나님 말씀대로 기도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을 통해 도우십니다. 가르치시고 격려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드러내시는 성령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우리 죄를 깨닫고 고백하며 은혜를 구하는 우리가 되어요. 오늘의 교리문답을 기억하며 한 주간 이렇게 기도해요. 첫째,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셔서 예수님을 알아가고 닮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둘째, 하나님 마음과 같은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세요. 셋째, 우리 죄를 깨닫게 하셔서 회개하며 정직하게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해주세요. 가사를 묵상하며 함께 찬양해요.
마귀가 공격할 때 두려워서 부들부들 무서워할 필요 없죠. 전신갑주 입어요. 한 손에는 믿음 방패, 한 손에는 성령의 검. 성큼성큼 나아가 마귀를 무찔러요. 와우! 거짓말도 괜찮아. 마귀는 속담속담 속으면 안 돼요. 언제나 정직해요. 한 손에는 믿음 방패, 한 손에는 성령의 검. 성큼성큼 나아가 마귀를 무찔러요. 와우!
오늘 배운 문답을 암송해요. 부모님과 함께 마침 기도합니다.